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세가지 예배. 오늘 예배가 예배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가장 기본은 예배입니다. 교회의 기능은 예배에 있습니다. 교회가 선교를 하지 못해도 교회는 교회입니다. 구제하지 않아도 교회는 교회입니다. 모임이 없어도 교회는 교회입니다. 그러나 예배 드리지 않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를 갖다가 우리는 예배당 그러죠? 뭐 하는 곳이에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교회는 예배하는 곳이에요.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선교도 하게 되고 구제도 하게 되고 또 모임도 갖게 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첫째가 예배예요. 맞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예배자로 모인 거예요. 우리는 예배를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예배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예배가 구약에서는 예배라는 단어 대신 제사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거죠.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예배, 구약의 안식일은 신약의 주일, 구약의 할례는 신약의 세례가 되었고 구약의 성전은 신약의 교회가 되었어요. 맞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나 그 내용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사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구약의 율법을, 율례를 갖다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한번 따라합니다. 행위 언약. 구약은 무슨 언약? 그럼 신약은 한번 같이 해요. 은혜 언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제사가 예배가 되고 안식일이 주일이 되고 할례가 세례가 되고 성전이 교회가 됐는데 똑같은 것 같지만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제사는 피로 드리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 짐승의 피. 예배는 피 흘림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피를 흘려주셨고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피 안 흘려요. 피 안 흘려요. 피 흘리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또 어린 양을 잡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희생을 헛되게 하는 거예요. 이제는 다시는 피 흘리는 제사가 없어요. 누가 이루셨어요? 그러므로 제사가 예배가 된 것은 누구 때문에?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된 거예요. 안식일이 주일이 된 것도 예수님 때문에, 할례가 세례가 된 것도 예수님 때문에. 그 나중에 하나하나 배웁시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제사가 예배가 된 것은 누가 죽으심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행위 언약에서 이제는 은혜 언약으로. 행위로는 구원 얻을 수가 있다 없다? 율법으로는 구원 얻을 수가 있다 없다? 율법은 폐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율법을 피했는데, 율법, 구약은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럼 오늘 여러분 구약 성경은 집에다 놓고 왔어요? 가져왔어요? 찢어버렸어요? 갖고 다녀요? 왜 갖고 다녀요? 다 폐했는데. 근데 한번 따라합니다. 율법도 은혜다. 그러니까 먼저 우리는 신약의 예수를 만나야 돼요. 예수를 만나서 구원을 받으면 구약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구약의 행위는, 율법은 내가 믿음으로 지키는 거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을 얻음으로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믿음으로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고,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을 확신을 받으면 이제는 구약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행위는 먼저 내가 생명을 얻고 나서 지켜지는 거예요. 저절로 따라오는 거지, 내가 구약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는 있다 없다? 없다. 그냥 단지 구약은 우리가 신약에서 예수를 만나고 주님을 만남으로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약은 보너스로 따라오는 거예요. 보너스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구약의 행위를 통해서 내가 예수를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점검할 수 있지만 그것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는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율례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눈다면 한번 따라합니다. 폐기율례, 존속율례, 강화율례. 구약의 율법을 우리가 세 가지로 보는 거예요. 첫째는 뭐예요? 폐기율례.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청년들은 잘 들어야 돼요. 알았죠? 무슨 율례? 폐기. 폐기는 뭐예요? 구약이 폐기됐다는 거예요. 이 구약의 율례는 다 폐기됐다. 오우, 폐기됐구나. 뭐가 폐기됐느냐? 제일 많이 폐기된 것이 바로 제사. 제사는 폐기됐죠? 제사는 드려요, 안 드려요? 제사 드리면 안 돼요. 제단 쌓는다는 말 쓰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십자가의 그 피를 우리가 믿는다면은. 그런데 제단 쌓는다는 소리 들으면 어우, 저 사람은 아직 구약에 있나 봐, 그렇게 판단하지 마세요. 아, 저 사람은 아직 예배가 제사니까 같은 뜻으로 생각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이 땅에 지금 제단 따러 간다 그러면 예배 드리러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머, 또 양 잡아가지고 드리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몰라서 그렇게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어머, 저 사람은 아직도 구약에 속했나 봐, 이렇게 정죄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이제 오늘 배웠잖아요. 아, 제단 쌓는다는 소리는 이제 그만해야 되겠구나. 왜? 누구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이제는 피 흘리는 제사가 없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드리다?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행위 언약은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런데 나갈 수가 없어요.
율법으로는 우리를 온전히 깨끗하게 할 수가 없어요. 짐승의 피로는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완전히 깨끗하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왜 폐기율례를 지키느냐? 한번 따라합니다. 폐기율례도 의식은 존속됐다. 그 성막을 통해서 성막을 그대로 배우는 거 아니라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걸 기뻐하시고 하나님 이런 것을 싫어하시고 이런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율법도 은혜예요. 우리가 구약성경을 찢어버리지 않고 가지고 다니는 것도 바로 이것이 바로 존속율례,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존속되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누구의 피로? 예수의 피로 완전히 바뀌어졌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주일을 지킵니다. 누구의 피로? 예수의 피로. 할렐루야. 우리는 할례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습니다. 누구의 피로? 예수의 피로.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고 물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시 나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새롭게 나게 하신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강화율례가 있어요. 구약에 있는 율법이 다 없어진 게 아니라 강화된 것도 있어요. 살인하지 말라 이런 말씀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살인하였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더 강화시켜놓은 것도 많이 있어요. 사도행전 10장과 15장에 보니까 피 먹지 말라, 피를 절대 먹지 말라. 구약에도 먹지 말라고 그랬죠. 피를 먹는 자는 끊어지리라. 피에 생명이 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 피는 바로 생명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어요. 어떤 피도 먹지 말아야 돼요. 짐승의 피도 먹으면 안 된다고. 이거 강화시켜놓은 거예요. 아니 구약에 먹지 말라고 그랬잖아. 아니요, 신약에도 나와요. 강화된 것도 있고 존속된 것도 있다. 여러분, 더 범위가 커진 것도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제사가 곧 예배다. 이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제사가 뭐라고요? 예배로 존속되었다. 할렐루야. 그리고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 드려야 될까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이유가 뭐죠? 역사를 배우는 이유는 과거를 배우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과거를 통하여 미래를 배운다. 역사를 통해서 어디를 배우는 거예요? 미래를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를 알아야 내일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과거를 알아야 과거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더 좋은 내일로 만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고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 나타난 제사, 하나님께서 받으신 세가지 제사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할지를 배우는, 여러분 이해가 되죠? 제가 서두에 설명한 이유를 알겠죠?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신약의 그 존속된 의미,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 하나님께서 구약에 받으신 세 가지 제사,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할렐루야. 영과 진리로 우리 성령으로 예배 드려야 돼요. 저도 오늘 성령에 사로잡혀서 설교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방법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대로 하나님께 맡겨드렸어요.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옵소서. 꼭 회개, 해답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건드려 주옵소서. 나를 만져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만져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배는요, 연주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몸을 연주하는 거예요. 내 몸과 마음을 다 하나님께서 연주할 수 있도록 내어 맡겨드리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성도들을 만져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신령, 영으로 드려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감동돼서 드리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 진실로 드려야 돼요. 진정이 있어야 돼요. 참여해야 돼요. 거짓이어서는 안 돼요. 진정으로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을 다해서 진정으로 마음을 합쳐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약에 나타난 세 가지 제사, 하나님께서 받으신 제사는 어떤 제사였느냐? 첫째로 한번 따라합니다. 사무엘의 주님만 의지하는 제사가 나오죠. 같이 해봐요. 사무엘의 주님만 의지하는 예배. 우리는 예배로 보는 거예요, 이거를. 그죠? 하나님께서 받으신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신 제사, 사무엘을 통해서 사무엘이 주님만 의지하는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 사무엘상 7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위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소서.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젖먹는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계속 시작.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여호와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 한번 따라합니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젖먹는 어린 양을 하나 가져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드리는 거예요. 오늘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예수, 그분을 갖다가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분이 죽어주심으로, 그분이 뭐 해주심으로, 그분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블레셋을 어지럽게 해가지고 블레셋이 다 망하게 하시고 블레셋 군대가 다 죽게 만드시고 큰 축복의 역사가 나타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젖먹는 어린 양을 취하여, 여러분 전쟁이 일어났어요. 뭐가 일어났다고요? 눈 떠, 눈 떠, 눈 떠. 뭐가 일어났다고요? 전쟁이 일어났어요. 전쟁이 일어났어요. 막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냥 막 쳐들어와, 막 쳐들어와. 뭐 한다고요? 막 쳐들어와요. 막 쳐들어와요. 막 쳐들어오면 여러분 예배 드리겠어요? 못 드리겠어요? 그죠? 드려야죠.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사람은 드리죠. 아니, 드려야죠. 오늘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블레셋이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데 세상에 젖먹는 어린 양을 찾아가 드려가지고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할렐루야. 이런 예배. 그래서 사무엘이 드린 정말 누구만 의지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날 죽이시든지 잡수시든지 살리시든지 삶아 잡수시든지 맘대로 하시옵소서, 이런 뜻이에요. 그죠? 전쟁이 일어나 나를 죽이려고 해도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내 일을 해주세요. 하나님이 내 일을 해주세요. 정말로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쁜 일, 중요한 일이 있어도 예배를 먼저 드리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바쁜 일, 급한 일, 죽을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안 죽게 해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을 한번 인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예화가 있어요. 공군 참모총장을 지내신 정집사님의 간증이에요. 이 정집사님이 대령 때에 바로 직속상관이 토요일 날이면 꼭 이렇게 말한대요. 정대령, 나랑 같이 내일 골프 치러 가려나? 골프 치러 가세나? 그럼 정대령이 이렇게 말한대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일 저는 아주 귀한 분과 약속이 있습니다. 내일이 무슨 날이에요? 내일 귀한 분과 약속이 있습니다 하고 정중히 거절해요. 두 번째 주일에 와가지고 정대령, 그럼 내일은 나랑 같이 뭐하러 가자고? 골프 치러 가자고. 죄송합니다. 내일도 아주 귀하신 분과 뭐가 있다? 약속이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주일날 정대령, 내일은 시간 되나? 내일은 나랑 같이 골프 치러 가랬어요. 직속상관은 바로 자기의 진급과도 관계되잖아요. 그죠? 죄송합니다. 내일 아주 중요하신 분과 뭐가 있다고요? 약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직속상관이 화를 팍 내면서 뭐라고? 나는 중요하지 않단 말이요. 중요해 안 중요해? 자기도.
중요하잖아요. 나는 중요하지 않단 말이요 하고 화를 내니까 이 정대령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내일 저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만날 날입니다. 누구랑 만나는 날? 오늘 이 시간은요, 전능하신 하나님과 약속된 날이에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사모하고 존경하고 높은 양반이 오늘 여러분 만난다면 여러분 옷 그렇게 입고 왔겠어요? 더 신경 썼겠지요? 태도가 이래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더 신경 쓰겠지요? 더 진실한 모습으로 나오겠지요? 그제서야 아, 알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만나시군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별이 5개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은 다 똑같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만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져 주시고 공군 참모총장까지, 공군에서 제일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우리 앞길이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좀 잘 나간다고, 지금 좀 모면한다고, 지금 좀 돈 좀 더 들어온다고, 지금 좀 행복하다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가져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책임져 주시겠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꼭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온몸을 다 바쳐서 온 정신을 다해 내 물질 모든 거 다 바쳐서 내가 온전한 번제, 아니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나를 죽이러 오는 그 위기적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온전한 예배가 오늘 이 시간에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드리는 예배가 나오는데 우리 열왕기상 18장 30절에서 31절. 자, 열왕기상 18장 30절에서 31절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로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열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한번 따라합니다. 화합과 합심으로 드린 엘리야의 예배. 할렐루야. 화합과 합심으로 드린 엘리야의 예배, 엘리야의 제사. 할렐루야.
여러분, 왜 화합이냐? 아니, 엘리야 혼자 드리지 않았느냐? 이것은 화합을 상징하는 예배예요. 12돌을 취하여. 뭐를 취하여? 12돌. 여러분, 우리가 12돌을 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분열 왕국 시대예요. 지금 현재 분열됐어요, 나라가. 아합 임금 때에, 아합 임금 때문에 분열된 지도 꽤 됐죠? 나라가 분열됐어요. 근데 12돌을 취했다는 거예요. 12돌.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니다. 화합의 12돌. 우리를 화목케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화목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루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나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막힌 담을 하시고, 우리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로 오셔서 화목제물 되셔서, 무슨 제물? 마태복음 18장 35절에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하늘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시편 133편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려서 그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명령을 내리셨는데 곧 영생이로다. 할렐루야. 우리가 화합할 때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시는데 그것이 영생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곳에서, 시온은 교회를 말해요. 시온은 교회를 말해요. 형제들이 화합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명을 내리셨는데 곧 영생이로다. 우리 영생에 이르는 그런 멋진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받으신 제사 한번 따라합니다. 삶으로 드린 아벨의 제사. 물론 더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 가지만 가장 중요한 제사. 삶으로 드린 아벨의 제사. 창세기 4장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벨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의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벨과 그 제물은, 여러분 아벨이 먼저 나와요? 제물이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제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뭘 먼저 받았다는 거예요? 물론 제물도 받았으나 먼저 받은 것은 뭐예요? 아벨을 받았다는 의미는 뭐예요? 아벨의 삶을 받았다는 거죠. 할렐루야. 물론 여기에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죽어주실 원복음, 복음이 들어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신 어린 양이 죽어야만 예수님 예배를 받으신다는 복음의 비밀이 들어있어요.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아벨이 먼저다. 제물이 먼저가 아니라 뭐라고요? 아벨이 먼저였다. 그렇게 따진다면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가인이 문제였다. 누가 문제였을 것이다? 가인이 문제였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로 예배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복음으로 예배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삶이 뒷받침된 예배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기독교가 부흥될 겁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이렇게 예언을 하더라고요. 경제가 상당히 어려워질 것이고 또 북한의 문이 열릴 것이고 다 예언하죠. 뭐가 열릴 것이라고요? 북한의 문이 열리면 이 한국에 있는 많은 신학생들이 순교를 각오하고 어디에 들어갈까요? 북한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북한의 문이 다시 닫힐 것이다. 뭐 이런 예언들을 해요. 경제가 또 어려워지면 다시 하나님을 찾을 것이다. 이게 사사기에 나타나는 복음이에요. 어려워지면 또 누구 찾아요? 먹고 살만하니까 하나님 안 찾아요. 또 하나님께서 또 때리시고 블레셋에 붙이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 찾는 것처럼 다시 기도원으로도 막 몰려올 것 같아요. 언제일지 모르지만. 근데 여러분, 이와 같은 경제적인 어려움과 빈곤이 앞으로 있을 것이라고 많은 목사님들이 예언을 하는데 참 두렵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의 모든 것은 누구의 눈앞에 있어요? 여호와의 눈앞에 있고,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많이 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물질을 통해서 그걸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데 쓰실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왕이면 큰 대어가 됐으면 좋겠어요. 큰 물고기가 되어서, 예? 여러분, 우리 교회 부흥에 여러분이 물질로도 아멘 안 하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물질로도 건강으로도 여러분의 지위와 명예로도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삶이 뒷받침돼야 된다는 거예요. 삶이. 매일 만나고 또 만나고 그냥 갖다 주고 또 갖다 주고 마음문을 뭐하게 만들고 열게 만들고 복음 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시대가. 하여튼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삶으로 전도하자고요. 삶으로. 아, 우리 언니를 보니까 나 거기에 꼭 다닐 거야. 아, 언니는 이렇게 힘든데도 이렇게 웃고 다녀. 정신이 빠졌어. 어디 이렇게 됐어? 그러면 아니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
내 안에 예수님, 너도 예수님 만나봐. 걱정 안 해. 하나님 다 해결해 주실 거야. 할렐루야. 우리 이렇게 전도합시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진실된 모습으로 가는 걸 보고, 야, 너같이 믿으니까 보니까 또 우리 또 이게 보여줘야 돼요. 아, 이렇게 잘 사는 걸 보여줘야 돼요. 하나님 복 받은 것도 보여주고. 알았죠? 야, 나도 이렇게 믿어야 되겠다. 나도 복 받아야 되겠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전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삶이 뒷받침되어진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냐. 예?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예배드리는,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16절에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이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한번 따라합니다. 나눠주는 제사, 선행의 제사. 아, 선을 행하는 것도 제사구나. 이 선행의 제사가 오늘 여러분에게 뒷받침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짧은 시간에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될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참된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전쟁 속에서도 누구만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배. 두 번째로는 한번 따라합니다. 화합의 예배. 내가 죽더라도, 내가 억울해도 화합을 위해서 하나 될 수 있는 화합의 예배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무슨 예배? 삶이 뒷받침돼야 돼. 약속 시간 잘 지키고, 뭐 잘 지키고? 약속 시간 좀 잘 지키고, 좀 또이또이하게 살고, 금전관계, 푼돈 관리 잘하고, 푼돈 관리 잘해야 돼요. 푼돈이라고 내 맘대로 쓰고 그러면 안 돼요. 정확하게 지켜주고, 신용을 좀 싸주고, 알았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앞에 정말 모든 사람 앞에 인정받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피로 사셔서 교회를 세우셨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 제사가 아니라 뭐를 드린다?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예배가 예배되는 축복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가 예배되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며 성도가 성도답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시고 세워주시고 화목제물로 죽으셔서 화합하게 하신 교회에서 서로 하나 되어 예배하게 하시며, 우리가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말미암아 제물이 제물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보여줌으로 예수가 예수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